저 가게 사장님이 이찬원 씨 칭찬을 엄청 하더라.
네.
왜냐하면 전날 저 녹화할 때 이용수 할머니가 오셨다는 거예요.
네. 충분하지? 이용수 할머니가.
예, 이용수 할머니를 가게 안에서 우연히 만나가지고 이찬원 씨가 할머니 손을 꼭 붙잡고
네. 충분하지?
할머님의 아픔이 우리의 역사입니다.
네.
할머님을 위해 노래 부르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감동적인 장면이 있었는데 그게 편집됐더라.
네. 왜?
우리는 그날 노래 두 곡 들었는데 18세 순이, 그 다음에 그때 누가 오시냐 하면 혹시 아시나 위안부 할머니 이용수 할머니.
뭐 들으셨어요? 네.
그분이 마침 밥 먹으러 오셨다가 합류됐어.
네네네.
그러니까 제가 할머니한테 아우 너무 살갑게 하대.
아, 그래 합류됐구나요.
찬원 씨가
음.
예, 그래요.
할머니 아프셨지요.
맞아, 맞아.
요래 손잡고 요렇게 하면서 아주 정감을 내면서 할머니 뭐 듣고 싶으세요 했더니 할머니가 오늘이 가장 젊은 날 하는 노래가
맞아.
있어요, 있어요.
있죠?
김용임 씨.
그거를 찬원 씨 막 제스처까지 하면서 효도했답니다.
음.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네. 그럼 사장님 저랑 18세 순이 없을래?
응?
가야 해. 가야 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이찬원님의 뉴스가 요즘 여러 곳에 나옵니다. MBN 뉴스파이터를 통해서 특히 TV조선 시사 뉴스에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시사 TV조선 신통방통이라는 코너가 있습니다. 우리 하재근 문화평론가가 나왔는데요. 여기서 잘못된 정보가 전해졌습니다. 물론 작가가 실수한 것 같습니다. 물론 그냥 재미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찬원님에 대한 소식이니까 제가 바로 잡아드립니다. 네, 아마 하재근 문화평론가가 잘못 정보를 조사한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은 우리 작가가 잘못된 대본을 전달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바로 잡습니다. 이찬원님이 이용수 할머니의 손을 잡고 노래를 불러드린 곳은요, 호야 막창 가게가 아닙니다. 바로 온돌방입니다. 온돌방 사장님이랑 제가 직접 전화 통화를 했고요. 그리고 촬영분을 다시 제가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연락처를 여러 군데 알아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여성 인권운동가로 활동하고 있는 우리 이용수 할머니도 제가 직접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즐거운 뉴스입니다. 우리 이찬원님이 신통방통 뉴스에 나온다라는 거, 코너에서 소개하는 우리 주간 인물로 나온다는 거는 기쁜 소식입니다. 한번 그 뉴스 함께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인물 만나보겠습니다. 자, 트롯 가수 이찬원 씨인데요. 지난 23일이었습니다. 이찬원 씨가 TV조선 허영만의 백반기행에 출연해서
백반기행이 말이죠. 드디어 오늘이 100회째인데요.
막창 먹방을 진행한 바 있는데 이후 이곳에 굉장히 유명한 곳이 됐고요. 여러 가지 화제가 또 됐다고 하는데 영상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찬원 씨로 그냥 도배를 해놨구만.
네. 이 가게가 저희 엄마 아버지께서 1년 전까지만 해도 직접 운영하시던 가게.
아,
네, 여기가.
여기서.
네.
그러면 저기 가수 안 됐으면 그냥 요거 물려받을 뻔했네?
맞습니다. 진짜. 저는 원래 요식업에 관심이 있어서 이걸 하고 싶었어요. 근데 미스트롯이라는 프로그램이 완전 대박이 났잖아요. TV조선이 미스트롯으로 대박을 쳤으면 100% 미스터트롯도 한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제가 불렀던 노래가 진또배기라는 노래 불렀었거든요. 어촌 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근데 하재근 평론가님, 저 노래 때문에 이찬원 씨가 다시 화제가 된 건 아닐 테고 이야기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이야기가 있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어떤 분이 저 프로그램을 보고 나도 저 막창 가게 가봐야지 하고 생각이 들어서 딸하고 같이 가셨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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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갔더니 저 가게 사장님이 이찬원 씨 칭찬을 엄청 하더라.
네.
왜냐하면 전날 저 녹화할 때 이용수 할머니가 오셨다는 거예요.
네. 이용수 할머니가.
예, 이용수 할머니를 가게 안에서 우연히 만나가지고 이찬원 씨가 할머니 손을 꼭 붙잡고 할머님의 아픔이 우리의 역사입니다.
네. 네.
할머님을 위해 노래 부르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감동적인 장면이 있었는데 그게 편집됐더라.
네. 왜 편집됐습니까?
충분하지?
네.
저 방송되기 직전에 위안부 할머니들이 일본 정부를 상대로 한 소송에서 패소를 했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분위기가 안 좋은데 예능에서 이렇게 가수 손 붙잡고 웃으면서 이야기하는 장면 내보내기가 부담스러웠을 거 아니냐. 그렇게 그분은 추정을 하셨고 그거 아니더라도 어쨌든 저건 예능 프로그램이니까 좀 무거운 주제랑 연관되는 거를 제작진이 꺼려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런 일이 좀 있었군요. 뭐 전혀 뭐 방송을 봐도 드러나지 않았으니까 저도 알 수가 없는 내용이었는데 그런 소식 좀 전해져서 반갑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지금 하재근 평론가님, 이찬원 씨 같은 경우는 기부도 많이 한다는 얘기 들립니다.
예. 네. 그 4월 달에도 선한 트롯 가수로 선정이 됐거든요.
네.
그래서 그 상금 120만 원을 받았는데 5월 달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몽땅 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기부를 했고 그다음에 이찬원 씨 팬클럽이 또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2억 3천만 원을 그 이 청각장애인을 수술, 인공 달팽이관 수술 비용에 써달라고 기부를 했는데 하여튼 미스터 트롯 트롯맨들하고 팬들이 기부, 선한 영향력 이걸로 유명합니다.
네. 기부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이 틀렸는데요. 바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날 저 녹화할 때 이용수 할머니가 오셨다는 거예요.
네. 아, 이용수 할머니가.
예, 이용수 할머니를 가게 안에서 우연히 만나가지고 이찬원 씨가 할머니 손을 꼭 붙잡고.
우리는 그날 노래 두 곡 들었는데 18세 순이, 그 다음에 그때 누가 오시냐 하면 혹시 아시나 위안부 할머니 이용수 할머니.
뭐 들으셨어요? 네.
그분이 마침 밥 먹으러 오셨다가 합류됐어.
예.
네네네.
그러니까 할머니한테 아우 너무 살갑게 하대.
아, 그래 합류됐구나요.
찬원 씨가 할머니
예, 그래요?
맞아, 맞아.
아프셨지요. 요래 손잡고 요렇게 하면서 아주 정감을 내면서 할머니 뭐 듣고 싶으세요 했더니 할머니가 오늘이 가장 젊은 날 하는 노래가
맞아.
있어요, 있어요.
있죠?
김용임 씨.
그거를 찬원 씨 막 제스처까지 하면서 효도했답니다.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네. 그럼 사장님 저랑 18세 순이 합실래?
응?
카야 해, 카야 해.
네.
할머님의 아픔이 우리의 역사입니다.
네.
할머님을 위해 노래 부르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감동적인 장면이 있었는데 그게 편집됐더라.
네. 왜?
네. 어찌 보면 이러한 실수는요, 그냥 가십거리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더욱더 중요한 거는요, 우리 하재근 님이 또 TV조선 신통방통에서 이러한 뉴스를 자주 다뤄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TV조선 보도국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도 TV조선 보도국에 종종 나갔는데요. 요거는 바로 잡는 내용으로 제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 이찬원님의 노래 들으시면서 총공하고 스밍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이찬원님 최고입니다. 근데 이찬원님만 최고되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이찬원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찬스 한 분 한 분 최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찬원 최고, 찬스팬카페 여러분 최고, 우리 모두 최고입니다.
여기가 이찬원님의 4월 23일 방송 나갈 백반기행했던 온돌방입니다. 여기 우리 허영만 선생님이 대구에 먹을 것 없다는 말을 신규로 했네. 슴슴한 간이 이 집 떠나기 힘드네. 허영만. 우와, 백반기행과 함께한 온돌방 너무나 맛있습니다. 번창하고 대박나세요. 야, 우리 온돌방 식구들이랑. 네. 아유, 우리 사장님. 네. 멋있네요. 그리고 옆에 가보니까, 아, 우리 백종원 씨도 오셨네. 백종원 씨가 여기 왔으면 뭐, 말 다 했죠. 잠깐만. 우리 남매 같네. 네, 아유. 우리 백종원 씨가 오셔갖고, 맛있다고 하면 뭐 끝난 거예요. 네. 대구 올 때마다 맛있게 먹고 감사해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2021년 3월 27일. 아, 얼마 전에 오셨네? 대구에 오면 여기 안 오면 안 되겠는데요? 우리 허영만 선생님, 이찬원 씨는 31일 촬영 갔다 왔네요. 네. 자, 뭐예요?
가죽, 청도 각북면 지슬길 200번지.
가품면이라예. 아.
저건 뭐예요, 저거는?
요거는 가죽, 핵가죽 첫물 딴 거.
아, 네.
최고다.
요거는요?
기름이 반질반 명아죽. 요거는 아마 오늘 저녁부터 반찬으로 나갑니다.
사장님, 잠깐 인터뷰 좀 해도 되죠?
뭐가 궁금할까?
네.
네.
사장님, 여기는 몇 년이나 되셨어요?
지금 43년?
43년.
네.
한 집에서만 계속 하신 거예요?
여기서만. 여기서만.
그럼 뭐 대구의 역사네요.
그렇죠. 이 집 100년 된 집이야. 이 집 자체가.
아, 그래요?
처음에는 이게 일제 때 신사였거든.
아, 어쩐지, 어쩐지요.
그래가 해변에서 지금은 온돌방.
네.
그때는 나무가 대단했는데 다 베어냈어요.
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사실은 허영만 선생님이 왔을 때는 뭐 예전에 허영만 선생님이 오셨다 하셨어요? 아니면 처음 온 거예요?
아니,
네.
지난주에 백반기행 100회 촬영을 갑자기 여기서 촬영 안 한다고 찬원씨, 이찬원씨.
네네네. 그때 누구랑 왔어요? 원래 누구 팬이세요? 찬원 씨 팬이죠?
아, 그러면 대구 사람들은 다 찬원씨 팬이지, 당연히. <laughs> 이쁘더라.
네. 아니, 뭐 대구 사람이라도 다른 사람을 좋아하시죠.
아, 특히 대구 사람 중에 찬원이는 그날 찬원이 왔는 날 실제는 주인공이 그 허영만 쌤인데
<laughs> 네. 네.
새벽부터 전국에서 찬원씨 팬들이 골목 여기 막 전부 다 들이닥쳐가
음.
그랬구나.
마비됐어. 그래 나 깜짝 놀라서 왜 이런가 몰랐거든.
음. 네.
찬원씨 그날 팬들한테 인사를 못했어.
음.
이윤적선 코로나 사태잖아. 수백 명이 있으니까 그냥 목례만 하고 간 게 참 마음 안 좋더라.
아. 네.
우리는 그날 노래 두 곡 들었는데 18세 순이, 그 다음에 그때 누가 오시냐 하면 혹시 아시나 위안부 할머니 이용수 할머니.
뭐 들으셨어요? 네.
그분이 마침 밥 먹으러 오셨다가
예.
음.
합류됐어.
네네네.
그러니까 할머니한테 아우 너무 살갑게 하대.
아, 그래 합류됐구나요.
찬원 씨가
음.
예, 그래요.
할머니 아프셨지요.
맞아, 맞아.
요래 손잡고 요렇게 하면서 아주 정감을 내면서 할머니 뭐 듣고 싶으세요 했더니 할머니가 오늘이 가장 젊은 날 하는 노래가
음, 맞아.
있어요, 있어요.
있죠?
김용임 씨.
그거를 찬원 씨 막 제스처까지 하면서 효도했답니다.
음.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네. 그럼 사장님 저랑 18세 순위 없을래?
응?
가야 해. 가야 해.
<laughs>
근데 요즘에는 코로나19에서 좀 타격을 받으셨죠?
많이요.
음.
그러니까 여기는 실제는 그 골목 안에 상권이잖아. 그래서 그야말로 직장인들만, 아는 사람만.
네네네. 음.
그러니까 방송에 이게 허영만 선생님 그 만화를 보고 나는 컸거든.
음.
그러니까 선생님 오신다 하길래 처음 이제 촬영했는데 해줬지.
네.
그랬는데 하여튼 뭐 그런 그거였어요.
음.
응?
그러면은 우리 찬원 씨 직접 보니까 어떠세요? 저도 직접 봤어요, 결혼식장에서.
그래서 전 처음 봤죠.
음,
나는 도대체 이 할매들이나 젊은 분들은 이해가 안 돼서 수백 명이 와 있는 게.
음,
막 아침부터 가슴앓이 하고 와가 계시더라고.
음.
그래서 가능하면 서로 만날 수 있도록 하겠지만은 이랬는데 안타까울 정도로 그 열정이 찬원 씨에 대한, 가만히 찬원 씨하고 1시간 정도 이렇게 같이 그 얘기하면서 보니까 첫째 머리가 되게 뛰어나대.
네. 아유, IQ 139.
아우, 두뇌가 막 너무 뛰어나고 그 다음에 예의범절 뛰어나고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유교보이.
그 다음에 어린아이처럼 순수하더라.
순수한.
음.
그러고 그렇게 이쁘대 얼굴이.
예.
그 화면보다도 너무 예쁘게
네.
어떻게 그렇게 이쁜 얼굴에서 그런 목소리가 나오는지.
나오고 아, 기가 막히고.
음. 네.
그래서 아, 사람들이 찬원 씨 찬원 씨 하는 이유가 있구나.
음.
그날 알았네.
예.
예.
정말 괜찮더라. 응?
그러면은 또 두 번째로 요것도 찬원 씨가 방송 보시니까 찬원 씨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응.
카메라 보시고요.
찬원 씨, 처음 만났지만 얼마나 반가웠는지 감사합니다.
음.
아마 우리 아들보다 더 사랑하게 될 것 같아. 정말 멋집니다.
네.
아주.
그리고,
앞으로 아마 찬원 씨는 가수보다는 그 머리 때문에 이런 우리나라의 그런 뭐라 그럴지 큰 음악인이 될 것 같더라.
음. 네. MC도 해야지. 그러면 가수도 하고, 나훈아 씨처럼 프로듀서도 하고, 작사, 작곡도 하고.
나는. 그럴 것 같아요. 딱 그럴 것 같은. 그게 인재더라.
네네.
보니까 정말 좋대요.
네네네네. 그리고 사장님, 그 이찬원 씨 팬들이 찬스예요, 찬스. 여기 찬스, 우리 사장님도 무궁화 남자 찬스고,
찬스.
찬스.
네네.
우리 찬스 팬 엄마들한테, 아빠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저는 몰랐는데 그날 오신 많은 우리 팬클럽 분들 보니까 아, 이 열정이 그냥 나온 게 아니구나.
네. 음, 음, 음.
할 일이 없어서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고 이 한 사람이 성장하게끔 얼마든지 물을 줄 수 있는 그런 팬클럽이구나.
그럼요, 그럼요. 음,
그날 그렇게 생각했어요.
네.
전 2시간 반 동안.
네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나도 팬클럽을 그때 팬클럽 중에서 백설공주라는 팬클럽이 있더라고.
예, 예.
네네네.
한번 가입해볼까?
네.
저는 생각 중이에요.
거기는 이제 유튜브 이름이고, 팬카페가, 공식 팬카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지역은 원아트, 찬원마을, 그리고 또 엄마만 팬카페가 있어요, 대구에는.
응? 응. 응. 응.
그렇게 해서 드셔서 공식 팬카페 꼭 가입하세요.
나는 엄마만 카페가 좋을 것 같아요. 할머니지만은.
네네네네. 오늘 감사하고요. 여기 전화번호가 어떻게 되는지 한 말씀.
053, 예, 423에 7222.
053 423에 7222. 제가 또 명함을 찍긴 찍을 텐데 미리 예약을 해야 하는 게 좋겠죠?
네네. 선생님, 여기는 거의 100% 예약제입니다.
네네네.
토일은 예약 안 하셔도 공무원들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평일 때는 100% 일주일 전 예약이 풀 완료입니다.
맞아, 맞아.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1시 이후는 언제나 괜찮습니다.
아유,
직장인들은 12시부터 1시까지 땡 끝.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찬원 만세!
이찬원 만세! 만만세!
네.